며느리가 시아버지 유품을 훔쳐 중고마켓에 팔았습니다. 사연의 주인공은 칠십 대 할머니입니다. 평생을 함께한 집, 작지만 소중한 추억들로 채워진 공간입니다. 며느리는 자주 집에 왔습니다. 청소도 도와주고 정리도 해주겠다며 웃었습니다. 고맙다고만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이상했습니다. 할아버지가 아끼던 시계, 결혼 선물로 받은 반지, 가족 사진 옆 장식품들 조용히 하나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. 할머니는 잊어버린 건가 하며 스스로를 의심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랫집 아주머니가 황급히 올라왔습니다. 그 이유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공개됩니다. 중고거래 사이트를 보다가 할머니 집 물건을 본 겁니다. 판매자의 위치는 며느리 집 근처. 할머니는 온몸이 차가워졌습니다. 며느리는 할머니가 기억을 잘 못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훔쳐 팔고 있었습니다. 며느리가 숨겨두었던 다음에 팔 물건은 할아버지의 유골함 옆에 놓였던 유일한 유품. 할머니는 증거를 모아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며느리는 결국 처벌받았습니다. 할머니는 다짐했습니다. 추억까지는 절대 빼앗기지 않겠다고.